<gasps> 여기 뭔데 또 이렇게 줄을 서서?
만두 그 집이야.
<gasps> 만두집에 와, 줄이 기네요. 가메골 손만두
음,
공장직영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세일.
와,
어, 음, 컬러 예쁘네.
어, 여기가 오늘은 되게 느낌이 다르네. 이렇게 막 맑고 이래서 그런가?
목도리도 골고루 있네. 와, 모자 좀 봐. 색동 모자 예쁘네.
밍크.
조끼도 엄청나게 예쁜 거 많네. 음.
가방, 무언 가방이야.
와, 가방 종류도 많고. 이거 좀 봐. 너무 귀엽네. 귀여워.
대만에.
양말도 칼라 시대.
음,
오, 효자손 왕만두집 줄 선 거 좀 보세요. 어이구, 엄청나게 줄이 길어요.
좀 주고, 금액이 얼마?
음, 만두에 뭐 오뎅도 있고
핫도그도 있고,
뭐죠?
음, 핫도그.
도너츠도 골고루 있네.
도넛 이것도 네 개, 얼마네.
네 개 삼천 원. 족발 가게도 많네.
족발, 중앙 만두가,
와, 호떡. 총각 호떡.
이 핫도그 천오백 원.
하나에 천오백 원. 도깨비 신발. 음, 신발이. 음, 실내화도 예쁜 게 많네요. 너무너무 예쁜 게 많아. 부츠도 예쁜 게 많고. 아, 멋있어, 멋있어. 신상 모자가 만 원.
두 개만 팔천 원.
야구 모자는 팔천 원, 두 개는 만 팔천 원. 아,
모자 하나 만 원이고 두 개는 만 팔천 원. 두 개 하시면 고객님하고 엄마하고
하나에 만 원, 두 개는 만 팔천 원.
지금 머리랑 같이 감싸가지고 이게
아무튼 뭐 요렇게
아니 편해요. 어쨌든 길게요.
명품 머플러 한 개에 만 원, 두 개는 만 팔천 원이네요.
아, 또 머플러 종류도 많다.
음, 만 원. 음, 톡톡한 게 원단도 엄청 좋아 보이네요. 수세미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?
음, 다섯, 다섯 장에 만 원?
음, 다섯 장에 만 원.
<laughs> 아따, 수세미.
와, 수세미, 뭐, 때밀이, 수건 엄청나게 많네. 골고루 다 있어요. 뭐를 구입하시느라.
모자?
아, 모자, 어머, 모자가 오천 원이다. 두건 모자가 오천 원. 오천 원, 오천 원. 어, 사람들 많아요.
요거예요, 요거는
두 장에 오천 원, 네 장에 오, 만 원.
그러니까 요거는 두 장에 만 원이고 요건 두 장에 오천 원인데요. 그러니까 요게 지금 두 장에 오천 원인데 인사동 가시면은 제주공항에서 오천 원 팔아요.
두 장에 오천 원.
두 장에 오천 원.
네 장에 만 원 드리는 거니까요.
와, 예쁘다, 이거.
이것도 종류 많네.
어, 망토 이쁘다. 오, 예쁜 게 너무 많네.
망토. 음.
음.
저거 밍크 가방이네.
어, 가방도 밍크 가방이에요.
아, 또 뭐, 속에도 안에도 막.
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을까요? 음, 뭐지?
이게 만 원?
우와. <laughs> 음, 모자가 두 개 만 원. 음, 우와. 음, 난리네, 난리요. 두 개 만 원.
이렇게 편해.
난리야, 난리야. 어, 모자가 두 개 만 원이라고 사람들 엄청 많아요. 음, 사이즈 없는 거 만 원. 와, 음, 어, 예쁜 거 많네.
음, 골라 골라 만 원. 골라서 만 원. 어, 너무 예쁜데 오천 원씩. 어, 예뻐요. 음, 여기는 칠천 원이네요. 칠천 원씩. 와, 가죽 장갑이 고급스럽네.
어, 목도리 있어.
목도리도 예쁜 게 많고 모자도 예쁜 게 너무 많아요. 모자가 만 원씩이네요. 모자가 만 원씩.
목도리.
와, 이거 만 원이에요. 목도리 만 원, 만 오천 원.
어, 이만 오천.
음, 어, 진짜 고급스러운데. 와, 촉감도 너무 좋은데. 만 오천 원씩. 아, 모자가 만 원.
음, 그거 크고,
음, 목도리도 만 원. 와, 여기는 오천 원이에요. 목도리 오천 원. 모자가 만 원씩이에요. 너무 예쁘네. 마음대로 골라 만 원. 한 장에 오천 원, 일곱 장에 만 원. 어, 음, 멋지다.
음,
어, 양말 엄청나게 많네.
안에 바닥바닥
음, 음. 아, 섞어서 골고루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일곱 장에 만 원.
남들.
남대문 양말. 아이고, 먹거리가 있는 곳은 항상 사람들이 많아요.
아, 잘
아따, 찹쌀 호떡, 흑미 호떡, 감자 씨앗, 굴 호떡. 음, 장갑, 귀마개 뭐 골고루 다 있어요. 가죽 장갑도 있고.
음, 사람들 많다.
와, 모자 좀 봐. 음, 모자가 어마어마해.
이만 원이네.
어, 손님들도 많아요.
아, 겨울에 벌리. 와, 모자가
아, 모자가, 그, 음, 이 가게가 모자 가게 제일 큰 가게인가 봐요. 유성 모자. 음, 음, 예쁜 거 많네.
이만 원이네.
이만 원, 이만 팔천 원, 만 삼천 원, 만 팔천 원. 어, 음, 가격도 다 써놓으셨네. 만 팔천 원, 이만 팔천 원, 이만 육천 원, 이만 사천 원.
이만 원, 만 육천 원. 와, 많아, 많아, 많아. 여기는 막 글씨가 이렇게 다 써졌네.